경제학자의 서재. 전후 최초이자 마지막 선진국 대한민국 지위와 논란. 2024년 1월 유엔 경제사회처가 발간하는 세계 경제 현황 및 전망 WESP 보고서에서 대한민국의 분류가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완전히 변경되었다. 마지막 선진국 여부. 인터넷에서 많이 보이는 주장 중 하나로 대한민국은 선진국 막차를 탄 나라이며 이후 개발도상국이 선진국으로 진입하는 것은 매우 어려워졌다는 주장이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한국과 비슷한 즈음 혹은 그 뒤에 선진국이 된 나라가 적기는 해서 아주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문자 그대로 한국이 마지막인 것은 아니다. 한국과 비슷한 시기에 선진국에 진입한 국가로는 아시아의 네 마리 용인 한국, 대만, 싱가포르, 홍콩을 들 수 있다. 다만 이들은 한국에 비하면 경제 발전에 좀 더 유리한 위치에 있었다. 그런 상황을 보면 인력만 있고 그동안 있던 인프라도 전쟁으로 다 소멸된 한국에 비하면 유리했다. 특히 싱가포르, 홍콩은 도시국가 정도의 규모로 대체로 이런 소규모 경제 권역은 경제 선진화가 좀 더 유리하기 때문에 대만이 그나마 한국과 비슷한 예라고 할 수 있다. 2010년대 중후반에는 체코, 슬로바키아, 발트 3국, 슬로베니아, 크로아티아 등 일부 동유럽 국가들을 선진국으로 보는 시각이 어느 정도 있다. 일단 대체로 여러 국제기관에서도 지표상 이들을 한국 이후의 선진국으로서 분류한다. 이는 EU 가입 이후 영국, 독일, 프랑스, 오스트리아, 스웨덴, 핀란드, 네덜란드, 이탈리아, 스페인 등 서유럽 국가들이 지원한 덕이 크다. 물론 모든 동유럽 국가들이 이런 혜택을 본 것은 아니며 대표적으로 우크라이나, 코소보, 몰도바, 벨라루스, 알바니아 등은 여전히 개발도상국에 머물러 있다. 그중 몰도바는 유럽에서 1인당 GDP가 낮은 국가로서 가장 경제적으로 낙후된 나라에 속하고 심지어 독립 초반 10여 년간은 유럽 국가인데도 1인당 GDP가 아프리카 빈국들과 비슷한 수준이었을 정도의 빈곤국이었다. 이들 국가는 동유럽 내에 어느 정도 기반이 있지만 서유럽 국가들에 비해 소득이 많이 낮기 때문에 이들은 저임금 생산 기지로의 역할 외에는 하지 못하는 문제점이 존재한다. 이들 국가들 중에는 체코, 슬로베니아처럼 나름 튼실한 경제구조와 공업 기반을 다져놓은 덕에 상대적으로 순조로운 체제 전환을 한 국가가 있기도 하고 발트 3국처럼 초인플레이션으로 대표되는 경제난을 혹독하게 경험한 국가들도 있다. 그리고 아프리카 국가들 중 적도 기니는 2000년대 후반에서 2010년대 후반에는 석유 수출 덕분에 아프리카 국가이면서도 1인당 GDP가 선진국 말단 수준에 다다를 정도였기에 중진국 함정에서 벗어날 뻔했으나 그 부를 거의 모두 대통령 일가와 고위층이 독점하는 착취적인 경제구조가 유지되었고 유가 하락으로 인해 1인당 GDP가 감소하면서 중진국 함정을 끝내 벗어나지 못했다. 2024년 IMF 통계치에서는 1인당 GDP가 최전성기였던 2008년 수치의 3분의 1 수준으로 감소함은 물론 세계 평균의 절반도 넘기지 못하면서 이제 중진국 체면 치레를 하는 것조차 불가능해졌다. 중진국 함정에서도 보듯 중진국은 원래 선진국에 진입하기가 매우 어렵다. 또한 1980년대 들어서는 공산권이 붕괴되고 특히 중국이 개방됨에 따라 세계의 제조업을 빨아들이면서 다른 중진국의 성장을 억제하고 있다.
한국은 특히나 중국의 영향을 더 크게 받을 수밖에 없는 위치이므로 한국의 역사적 타이밍에 한정해서 말한다면 분명 막차라고 할 수 있다. 한국의 성장이 1960년대에서 1970년대가 아닌 중국 개방 이후였다면 지금처럼 선진국이 되었으리라고 장담하기는 어렵다. 그나마 인구가 적은 국가들은 아직 선진국에 진입할 여지가 조금이나마 있지만 제조업을 양성해야 하는 국가들에게는 그 길이 매우 좁아졌다. 한국도 자국의 제조업을 1960년대에서 1970년대부터 계속 키워온 결과 2000년대에서 2010년대에 들어서야 세계적으로 인정받았다. 백수십 년 전 근대화 초창기 시절 선진국들도 제조업에 걸린 시간이 길었음은 말할 것도 없다. 또한 가장 큰 문제는 기존의 제조업을 차지하던 선진국들의 텃세와 압력인데, 대체로 선진국 기업들의 하청 생산을 하던 개도국이 스스로 제조업을 키우려고 하면 선진국의 기업들이 압력을 넣는 경우가 많았다. 개도국 대부분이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못하거나 특정 부족 집단에게만 이득을 주는 독재 정권이거나 혹은 개발 독재와 거리가 먼 경우 이런 제한을 거절하기가 힘들다. 결국 그런 식으로 선진국들은 후발 개도국들의 국산화를 방해하면서 개도국들은 계속 선진국의 기업의 하청만 맡는 것이다. 멀리 갈 것도 없이 한국 역시 중공업을 국산화하는 과정에서 미국, 일본, 서유럽 등지 국가들이 압력을 넣거나 투자금을 빼버리는 경우가 많았다. 한국이 선진국의 막차인 것은 아니지만 인구가 꽤 많은 국가이며 국력, 기술력, 국방력, 경제력, 제조업, 소프트파워 등을 갖춘 지역 강국 이상의 국가이면서 동시에 선진국인 국가로 한정하면 막차라고 볼 수 있다. 현재는 수천만의 인구를 먹여 살릴 능력을 갖추면서 선진국이 된 사례가 한국 이후로는 없고 가능성도 매우 낮아졌기 때문이다. 일부 강대국들 중 경제 개발을 하고 있는 국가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중진국 함정에 걸린 상태이다. 효자 산업인 2차 산업은 앞으로도 현재의 제조업 강국들의 체제가 유지될 것이고 앞으로 한국 이후로 강국이나 다국적 제조사를 가진 기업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희박해졌다. 중진국 함정의 요인 중 하나가 개도국들이 선진국의 기업체 및 공장의 하청을 맡아서 경제가 성장하다 보면 자국민의 인건비도 올라가게 되고 자국의 생산품 역시 가격이 상승하게 되는데, 그러면 하청을 맡기던 선진국의 기업들은 더 저렴한 인건비를 찾게 되며 그 국가를 떠나게 되면서 단순 노동인력 중심의 구조가 경쟁력을 잃는 것이다. 한국의 경우 군사정권이 어쨌든 이 성장을 유지하기 위해 국내의 인건비를 싸게 유지하여 가성비 있는 제품을 만들며 세계화에 안착하는 정책을 펼쳤다. 이렇게 되면 노동자들을 싼 임금으로 운용할 수밖에 없지만 한국의 군사정권은 그 적은 임금으로 국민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물가 관리, 해외 자본의 침투 방어, 식료품 및 생필품을 국가에서 철저하게 개입하며 제한했다. 현재 다른 개발도상국들은 그러한 정책을 펼치지 못해 노동자들은 노동자대로 적은 임금을 받고 물가는 잡지도 못하며 중진국 함정의 수렁에 빠져드는 것이다.
이런 극단적인 폐쇄적인 정책을 펼치면서 선진국에 진입한 한국도 그 기간이 박정희 정부의 60년대를 시작으로 쳐도 50년에서 60년가량 걸린 끝에 세계적인 선진 강국으로 취급받은 것인데, 다른 개도국들은 21세기에 이런 폐쇄적인 정책을 펼치기가 매우 어렵다. 자동차 산업의 경우 한국산 자동차들이 2020년대 현재 세계 도요타 그룹, 폭스바겐 그룹에 이어 3위 판매량에 오르는 수준에 도달할 때까지 수많은 미국차, 일본차 브랜드 GM, 포드, 닛산, 혼다, 미츠비시, 스바루 등을 누르고 올라간 것이다. 누군가 제조업이 강해지는 만큼 누군가는 내려가야 하므로 이미 기존 선진국들의 후발주자에 대한 제조업 발전 견제가 매우 심한 것이다. 그나마 현대차, 삼성전자 등이 올라올 때만 해도 미일 간 무역 분쟁 같은 상황에서 일종의 틈새가 있었고, 냉전 시절만 해도 같은 진영 국가끼리는 기업 차원에서 견제를 하더라도 국가 차원에서는 어느 정도 도와주는 분위기가 있었지만 냉전 이후, 특히 21세기 이후에는 사다리 걷어차기가 심해졌다. 특히 자동차 산업이 이런 현상이 심해졌는데 20세기부터 있었던 수많은 자동차 제조사들이 피 터지게 경쟁하여 몇몇 회사는 완전히 도산하여 공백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경쟁력이 약해진 회사들끼리 기존 기득권 자동차사들의 인수합병, 경영통합, 얼라이언스 맺기 등으로 일종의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어 개발도상국의 신규 회사가 진입하기가 더 어려워졌다. 자동차사의 예를 들었지만 현재 여러 분야의 제조업 분야에서 이렇게 되어가고 있다. 제조업뿐 아니라 고브랜드 스포츠 메이커 경공업 분야도 이런 경향이 매우 심한 편이다. 현재 세계적으로 알려진 의류 스포츠 신발 메이커도 대부분이 북미서 유럽이고 이제는 후발국가 기업이 끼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시장이 되었다. 이 분야의 압도적인 지분은 영미권이나 이탈리아, 프랑스, 스페인 등이고 그 후 알려진 브랜드를 갖는데 성공한 독일과 일본도 아디다스, 아식스로 어찌어찌 진입했다. 한국도 이 경쟁에 발을 하나 담그는데 어렵게 성공했는데 이탈리아의 브랜드였다가 망해가던 걸 인수해서 한국산 브랜드로 만들어 현재 이 스포츠 메이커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는데 성공한 필라가 바로 그 브랜드이다. 한국 같은 후발주자도 결국 기성기업이 무너질 위기에 처하자 인수하여 국산화에 일으켜 세운 걸 이 자리에 세운 것인데 그 후발주자들이 진입이 어려운 것은 훨씬 더 자명하다. IT 분야의 경우 그나마 제조업에 비교하면 비교적 초기 투입 자본이라거나 다양화 등이 자유로워 다른 국가들도 가능성이 있는 분야이다. 그러나 이 역시 제조업을 갖춘 국가에서 해당 제조업 기술들이 창출하는 IT 분야의 대규모의 일자리, 사업, 시장의 가능성과 규모는 갖추지 못한 국가와 비교 차원이 다르다. 심지어 제조업이 IT 기술을 받아들이는 현 국제적 상황상 결국 제조업을 갖춘 국가들이 IT 역시 죄다 잠식해버리는 현상이 벌어진 것이다. IT는 또한 인프라 보급 또한 매우 중요하다. 인도를 예로 들면 IT 인프라 보급도 열악하고 두뇌 유출은 더 심하다. IT는 해외 유출이 특히나 더 심한 분야라서 현재 주요 강국, 선진국의 국민이 아닌 IT 인재들은 전부 유출되어 자국을 발달시키지 않는다. 이상으로 전후 최초이자 마지막 선진국 대한민국 지위와 논란이었습니다.